이미 많은 운전자들이 알고 있는 경우도 있지만 모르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 주유소 직원의 와이퍼 훼손에 대해 말해보고자 한다. 오래전 일이었다. 주유소에서 주유를 하는데 남자가 다가왔다. 셀프 주유소인데 무슨 일이지 하는 마음으로 쳐다봤더니 와이퍼가 너무 오래되어 앞 유리창에 흠집이 난다고 했다. 별 문제 없이 잘 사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니 괜찮아요. 잘 사용하고 있어요 라고 했다. 그 남자가 갑자기 와이퍼를 들더니 이것 보라며 살짝 찢어진 와이퍼를 들어보였다. 오래되어 이렇게 삭아서 찢어진다나? 정말 순간적이었다. 멀쩡했는데 눈 깜짝할 사이에 끝을 찢어놓았다. 와이퍼를 너덜거리게 찢어놓았으니 어쩔 수 없이 교체를 했었다. 아, 당했구나. 항상 당하고 나면 사기였음을 깨닫게 되니 속상했다. 이 일은 몇 년 전의 일이었다. 그런데 최근에 주유소에서 또 같은 경우를 겪었다. 엔진오일 교체를 하면서 와이퍼가 깨끗하게 닦이지 않아서 와이퍼도 새로 교체했었다. 그런데 며칠 전 주유하러 갔는데 젊은 남자가 나에게로 다가왔다. 그때 이미 나는 와이퍼 사기라는 걸 알아봤다. 한 번 당하지 두 번 당할 줄 아냐 하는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했다. 아니나 다를까 와이퍼 끝부분이 떠 있다는 것이다. 그러면서 와이퍼를 만지려고 하기에 나는 기겁을 하면서 못 만지게 했다. 만지는 순간 찢어놓는다는 것을 이미 당했었는데 또 당할 소냐? 며칠 전에 교체했다고 강하게 손사래를 쳤다. 강한 의사표시를 하지 않으면 한순간에 당한다. 주유소 와이퍼 훼손이나 주유소 와이퍼 교체를 인터넷으로 찾아보면 억울한 사연들이 많이 나온다. 새로 교체했는데 와이퍼 성능이 더 나빠진 경우도 있고 쿠팡에서 팔천 원짜리 삼만 원에 교체했다는 사례도 있다. 인터넷에 올라온 피해 사례를 보니 나와 거의 비슷한 케이스였다. 어떤 사연자는 셀프 주유를 하고 있는데 직원이 다가와서 조수석 와이퍼가 찢어져 있다며 교체 주기가 지났다고 하더란다. 사연자는 교체 안 한다고 하고 집으로 돌아와서 혹시나 하고 와이퍼를 살펴보았다고 한다. 그런데 정말 오 센티미터가량이 찢어져 있었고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봤더니 주유소 와이퍼 훼손 사례가 많이 나와 있더라고 했다.
이 영상은 캡처 영상인데 실제 영상을 보면 슬쩍 다가와서 와이퍼를 살짝 들어서 찍고 내려놓는 모습이 고스란히 찍혀 있다. 사진을 보면 와이퍼를 슬쩍 들어서 찍고 난 다음 내려놓는 모습이다. 주유소 와이퍼 교체 가격은 삼만 원에서 사만 원 선이 일반적이고 팔만 원까지 받기도 한다고 한다. 쿠팡에서 팔천 원이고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건 더 저렴한 것 같다. 그런데 와이퍼 고무만 교체해도 완전 새 것처럼 된다고 한다. 인터넷에서 와이퍼 고무 검색하면 차종에 따라 차이는 있는데 천구백팔십 원에서 삼천 원 안쪽이다. 만약 몸체인 블레이드가 휘었으면 그것은 교정하면 된다고 한다. 다음에 교체할 때는 고무만 사서 교체를 해볼까 생각 중이다.